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약속한 성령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시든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불어를 내려 조목이 우성하니 갈급한 내 생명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은 땅에 내리시듯 성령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음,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음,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합니다. 일주일 동안 지켜주신 은혜 하나님 은혜 감사하시고 또한 하나님 앞에 지은 죄 회개하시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한 예배가 되게 달라고 다 같이 주여 삼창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함께해 주셨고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주자는 순복음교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좋은 날 허락해 주시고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또한 지구촌에 많은 사건, 많은 사고가 발생하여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고 많은 사람이 불행한 일을 당하고 약점들이 발생했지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하나님께 주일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오니 우리 주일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흠향하여 주시옵고 연락하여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믿고 구한 모든 소망이 참으로 응답아 가는 문이 계셨고 가는 문이 건드시고 기뻐하심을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심에 따라 모두 응답받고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주님을 예배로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 하나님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시간 저희들을 하나님께 감사치 아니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 수 있던 우리의 불신앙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토록 영광 받으셨고 삼위일체를 주시옵소서. 오늘 기림날 첫날 식구들 주장하셨고 한 주간 모든 일정을 주셨고 모든 곳에 간섭해 주셨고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사랑으로 이루어지게 역사하실 믿습니다.
저희를 생각하고 마음으로 말로 행실로 지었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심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거룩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영광 받으시고 존경 받으시고 우리 구주 예수님으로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또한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거룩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참여하지 못한 주의 백성들 함께해 주시고 항상 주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고 항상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맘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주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주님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버리사
아멘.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야훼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clears throat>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음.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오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이 천지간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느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을 교독합니다. 교독문 칠십팔 번입니다. 칠십팔 번이요. 한 절씩 교독합니다. 교독문 칠십팔 번이요. 제가 먼저 교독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다 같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찬송가 삼십육 장입니다.
주 이름 높이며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들여서 능히 주 찬양. 면류관을 들여서 능히 주 찬양.
주 예수 강한 고난을 못
뒤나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보배 바쳐서 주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다 같이 기도합니다. 인류의 모든 역사와 인간의 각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도 지구촌의 많은 사건, 많은 사고가 발생하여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고 많은 사람들이 불행한 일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 또한 일주일 동안 저희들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오늘 거룩한 주일 좋은 날씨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저희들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믿음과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희들 주님께서 이 지구상에 칠십, 팔십억의 인구가 살고 있지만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희들 선택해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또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지만 저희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기억지 아니하고 감사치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욕심과 인간적인 생각으로 살아왔던 우리의 잘못된 삶을 이 시간 깨닫고 회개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저희들 생각으로 마음으로 말로 행실로 지었던 죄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거룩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신령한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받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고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변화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끝날 때까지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에게 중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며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바나바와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하고 돌아왔는데